문재인 대통령을 만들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 누구? 누구? 추미애 대표를 소개합니다.
촛불 든 우리 시민들 생각이 저절로 나는 이곳 신도림역 광장입니다. 그때 그 마음 그대로 여러분 조금도 후퇴함이 없으시죠? 물러섬이 없으시죠? 지방선거는 그냥 시장 도지사 뽑고 시구의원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준 새로운 나라, 새로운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인 국민 주권 나라. 이제 1년 지나갔는데 야당들은 여전히 국회에서 평화의 길목을 가로막고 민생을 외면하고 그들의 기득권만 지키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를 끝장내야 되는 것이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는 우리 시민들의 자세가 돼야 되는 거죠. 평화를 열고 평화의 길이 더욱 넓어지고 희망의 물결이 더 크게 크게 파도치고 파란 바람이 전국에 울렁거릴 수 있도록 여러분 하나가 돼서 도와주실 거죠? 이제 6월 12일 남북 정상회담에 이어서 북미 정상이 만나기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모두가 평창올림픽을 평화올림픽으로 만들어내고 1박 4일의 힘든 일정을 소화해내면서 세상에서 가장 까다로운 두 지도자, 전 세계를 통틀어서 가장 까다로울 지도자 두 사람을 설득시켜낸 문재인 대통령 덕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도 칭찬하고 중국도 환호하고 러시아, 일본도 힘 보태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 땅에 오로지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만 발을 뻗대고 있으면서 평화의 길목에 드러눕고 말았습니다.
평화의 문을 활짝 열어 제쳐서 남과 북이 함께 상생하면서 평화와 경제 번영이 함께 할 수 있는 길을 여는데 여러분 6월 13일 확실하게 힘 보태주시겠습니까? 평화가 오면 가장 먼저 이곳 수도권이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수도권의 세 분 시장 도지사 후보들이 굳게 악수하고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교통난, 주거난, 미세먼지, 물 모두를 함께 해결하자. 문재인 정부의 정신은 국민 주권의 실현이고 그것은 국민 개개인의 삶이 나아지도록 노력하는 것이고 그 일에 신명을 바치겠다, 목숨을 바치겠다, 함께 협력하겠다. 오늘 서울시, 경기도, 인천광역시 시민들께 이곳 신도림역에서 구하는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헛방이 아니려면 세 분 다 압도적으로 당선돼야 하는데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시간을 돌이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박원순 시장이 안 계셨더라면 우리가 그렇게 광화문에서 모여서 촛불을 들 수가 있었겠습니까?
아니요.
박원순 시장이 아니었더라면 촛불을 탄핵으로 마무리 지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아니요.
그래서 서울시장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6년밖에 안 지났어요. 시장 하신 지가. 4년 더 해야지 일이 마무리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압도적으로 만들어 주실 거죠? 네, 고맙습니다. 우리 경기도 1300만 남북 화해협력 평화시대가 열리면 접경지대가 이제 희망의 물결이 넘실거릴 겁니다. 꿈에 부푼 우리 접경지대 주민들에게 더 나은 삶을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는 뛰어난 역량을 가진 도지사가 누굽니까? 도지사가 누구라고요?
이재명.
만들어 주실 겁니까?
네.
네, 믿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재명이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제가 며칠 전 인천을 갔는데 아직도 피난 났던 그때 그 시절 그대로 딱지딱지 붙어서 사는 쪽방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적폐들은 자기들 기득권 지키기에 급급했지 없는 서민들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돌보지 않았습니다. 구석구석 화재가 나도 피할 곳도 없어 보이는, 곧 손만 대도 허물어질 것 같은 안쓰러움에 그냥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절실히 느꼈습니다. 인천을 바꾸는 것은 박남춘 혼자 해낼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주거권을 바라고 행복할 권리, 인간다운 삶을 누릴 권리를 바라는 국민 주권 시대에 우리 시민 한 분 한 분이 투표에 참여해서 만들어내야 하는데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인천은 평화의 나풍이 봄이 오듯 온다는 뜻으로 박남춘 이름인데 확실합니까?
네.
네. 아직도 친박의 적폐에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인천시는 시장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박남춘으로 확실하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네. 이런 말을 듣고 간다고 아직도 안 가고 계십니다. 이제 보내주기로 합시다. 네.
한번
빨리 가세요. 네. 네. 이렇게
그러면 퍼포먼스를 한번 하고 보내주십시오.
한번 하고.
예. 손 한번 잡아주시고.
네. 네. 대표가 박남춘 후보를 허깅을 해줘야지만 박남춘 후보가 가겠다고 하니 제가 마이크를 놓고 만세와 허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만세와 허깅이라고요? 자, 더불어민주당 만세! 더불어민주당 만세! 우리의 승리 만세! 인사! 자, 이제 허깅이 이루어집니다. 허깅이 이루어진답니다. <laughs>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여러분 더 보기 어려운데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박남춘 인천광역시장 후보자 귓속말로 뭐라고 했겠습니까? 네? 사랑합니다. 빨리 가세요. 믿습니다. 네. 지면 죽는다? 네. 당선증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두 번 다시 안 볼 겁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대표님의 말씀 잘 들으셨습니까? 인천시장 후보가 당선증 가져올 거 맞습니까? 든든한 우리 추미애 대표님 감사드리며 추미애 대표님 연호 세 번만 하겠습니다. 시작! 추미애! 추미애! 추미애!